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그동안 어, 장모님께서 이렇게 제 예전에 이제 사드렸던 자전거를 계속 잘 타고 계시는데, 어, 뒷바퀴를 보니까는 어, 약간 이제 실 우라기들이 조금 풀리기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교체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고민을 하던 끝에 근처에 자전거 포죠, 자전거 대리점에다가 문의를 몇 군데 했는데 그 해당하는 타이어나 이런 것들을 취급하지 않아서 교환이 어렵다라고 하셔서, 아, 이럴 바에는 그냥 내가 인터넷을 좀 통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부품을 사다가 좀 바꿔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과감하게, 일단은 잘 알진 못하지만 나름대로 원래 타이어에 있는 번호라든지 이런 걸 좀 찾아가지고 네, 그 부품을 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매된 부품을 가지고 어, 장모님 댁에 가서 자전거를 다 바꿀지 아니면 한 바퀴만 바꿀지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두 개씩 다 해서 튜브랑 펌, 어, 타이어랑 다 구매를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또 필요한 데만큼 하나를 바꿀지 두 개를 바꿀지 좀 결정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인터넷을 통해서 그 자전거 타이어 옆면에 보다 보니까 몇 인치, 그리고 뭐 사공육, 그 다음에 곱하기 일 점 오 요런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표시를 먼저 받고, 예, 메이커는 켄다라고 하는 메이커더라고요. 그래서 메이커를 받고, 이게 타이어만 있는 게 아니라 내부에 이제 튜브도 있다 보니까 튜브도 예, 옆면을 이제 검색을 해서 예, 이 곱하기 일 점, 이십 곱하기 일 점 오라는 걸 받고, 요게 보니까 이제 밸브 타입도 이제 프레스타냐 슈레더냐 던럽이냐 예, 결정을 해서 장모님 거는 슈레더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튜브 두 개도 또 구매해 가지고 예, 딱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일단 네, 이렇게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장모님 댁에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이렇게 해서 예, 타이어를 교체해 드렸고, 어, 실험적으로 어, 와이프가 한번 같이 쭉 타봤는데 이상 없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뒷바퀴는 교체해 드리고 나머지 하나 남은 거는 좀 장모님 집에 가져다 놨다가 나중에 뭐 터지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생기면 그때 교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한번 하면 되더라고요. 예, 다 같이 탐구탐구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